안녕하세요, 이수입니다. 오늘은 원래 스태미나 파워 tier list를 올리는 날이지만 스피드 tier list에 올라온 댓글이 있더라고요. 요즘 어지간한 어그로 댓글들은 넘어가는 편이나 한국 게이머로서 깨말 목소리를 들으니까 참을 수가 없어서 저 장난이고요. 댓글이 기니 네 가지로 한 줄 요약을 하자면 스탯 보너스의 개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고요. 톱쇼 외 에스알 카드들은 하이 에스에스알 니시노 플라워나 스즈카보다 안 좋다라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또한 강신공주와 테이오가 비코보다 높은 tier에 속한다는 의견과 마지막이 이수는 주류픽만 써본 깨말못이다 라는 네 가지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 의견도 전부 틀린 말은 아니기에 우선 몇 가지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우선 몇 가지 이야기를 하자면 tier list를 시작할 때 분명 tier list는 제 주관이 많이 들어가며 의견이 갈릴 수 있으니 참고용으로 삼아달라고 말씀드렸고요. 의견이 갈릴 만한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부연 설명을 달아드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tier list의 특성상 기본 개념만 잡아도 카드 하나당 삼 분이 넘어가고 제 생각을 전부 말씀드릴 수는 없었는데요. tier list에 대한 디테일적인 설명이 들어가면 한 장당 십 분이 넘게 설명이 드릴 수도 있으며 그럴 경우 스피드 tier list 하나만 하더라도 한 시간이 넘어가는 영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한 시간짜리 영상을 만들 수도 없으니 앞으로 간략한 코멘트만으로 tier list가 만들어질 것인데요. 여태까지 유튜브 경험상 tier를 매기는 기준에 대해서 한번 짚고 가지 않으면 tier list에 이에 대한 의견들이 지속적으로 달릴 것 같아서 제 기준으로 좋은 카드를 보는 우선순위에 대해 한번 짚고 tier list를 계속 작성하고자 합니다. 우선적으로 카드를 볼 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 특기율, 트레이닝 효과 증가, 능력치 보너스, 스킬 순으로 보고 있는데요. 특기율은 키타산을 이야기할 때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이라 넘어가도록 하고요. 특기율 다음 트레이닝 효과 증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포터 카드가 올려주는 능력치 증가 보너스들은 우정 보너스라던가 컨디션 효과 증가라던가 트레이닝 보너스 증가 등 세 가지의 효과들이 있는데요. 우정 보너스와 컨디션 효과 증가 같은 경우는 서포터 카드가 속한 트레이닝 속성에서만 효과를 발동합니다. 그에 반해 트레이닝 보너스는 해당 훈련이 아니라 다섯 가지 트레이닝에서 우정 게이지가 없더라도 컨디션이 보통 이하라도 등장만 하면 발동하는 효과인데요. 다섯 개 훈련에, 다섯 개 훈련에서 유효하게 발동하는 효과이니 아예 등장하지 않는 이상 유효한 효과이므로 특기율이 없다는 기준으로 땡땡이 칠 확률이 십 퍼센트라 거의 육성 중에 구십 퍼센트 확률로 유효한 효과를 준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한 트레이닝 증가 효과는 발동 조건이 없기 때문에 우정 게이지가 없더라도 컨디션이 좋지 않더라도 발동하는 이로운 효과입니다. 이를 통해 주니어 시기 시작부터 이로운 효과를 받아 끝까지 유익한 효과를 발휘해주는 증가 효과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범용성이 가장 뛰어난 효과라고 생각하고요. 효율적인 부분을 봤을 때도 트레이닝 효과 증가 십오 퍼센트가 우정훈련 증가량의 영 점 오 퍼센트로 보기 때문에 이 십오 퍼센트가 달린 카드 두 장 이상이 뜨면 그 훈련에 우정훈련이 발동한 능력치 증가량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우정훈련이 발동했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키타산과 비코 페가수스가 동시에 스피드 우정훈련을 하게 될 경우 다른 카드와 겹치는 것보다 증가량이 많은 것을 보신 분들이 있을 건데요. 트레이닝 효과 증가 덕을 본 것으로 두 명만으로 세 명이 우정훈련이 발동한 효과를 받게 된 것입니다. 심지어 이게 스피드에만 발동하는 게 아니라 스피드, 스태미나, 파워, 근성, 지능 모두에서 우정훈련이 아니더라도 그 정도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에 범용성과 효과 면에서 분명히 뛰어난 효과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특기율 다음으로 트레이닝 증가 효과를 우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마무스메에서 대부분 고평가를 받는 카드들의 경우 이 트레이닝 증가 효과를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 능력치 보너스보다 우선적으로 보고 있는 능력치입니다. 그 다음이 능력치 보너스에 관한 부분인데요. 카드를 볼 때 중요한 능력치가 맞고 기초 능력치가 올라가는 것도 저도 알기 때문에 티어를 매길 때 낮게 보는 능력치는 아닙니다. 이걸 낮게 봤다면 애초에 킹 헤일로를 이 티어에도 넣지 않았을 거고요. 이 능력치 보너스에 대해서는 댓글에서도 정확하게 정리를 해줬는데요. 사진과 함께 설명하자면 스피드 트레이닝 한정으로 파워 기초치가 레벨에 따라 올라가는 양이 반감되기 때문에 스피드 카드가 파워 보너스를 가지고 있는 건 십오 퍼센트의 효율은 보여주는 게 맞습니다. 그 외에도 파워 보너스가 달려 있다면 스피드 외에서도 파워가 올라가는 훈련에서 기초치가 증가하기도 하고요. 이 기초치가 중요한 이유는 서포터 카드의 나머지 능력치 증가 효과들이 기초치 곱하기 능력치 증가 효과 순으로 곱연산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 일 증가 효과를 무시할 수 없는 게 맞습니다. 다만 이럼에도 능력치 증가 효과를 트레이닝 증가 효과보다 낮게 보는 이유는 능력치 증가 보너스는 보통 두 개의 훈련에서 유효하게 발동하기 때문에 특기율이 없다 가정할 때 유효할 확률이 삼십육 퍼센트이므로 트레이닝 증가 효과보다 범용성이 낮고 두 개에서만 발동하기에 저는 개인적으로 트레이닝 증가 효과가 더 고점이 높다 보고 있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테이오와 강신공주의 티어가 낮은 이유에 대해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이 둘은 트레이닝 증가 효과 자체가 아예 없다는 게 아쉬우며 특기율이 비교적 낮은 것도 문제인데요. 제가 이 티어 이상으로 올린 카드들을 보면 능력치 상승폭이 압도적이거나 특기율이 기본적으로 오십이 넘어가는 카드들인데요. 이 둘은 상대적으로 낮은 삼십오이며 특기율이 육십인 헤일로와 비교하면 스피드에 등장할 확률이 사 퍼센트가 차이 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일 년에 스물네 턴, 삼 년 하면 칠십이 턴, 필수 경기 평균 여덟 턴을 빼면 예순네 턴이기 때문에 확률을 누적할 경우 한 번의 육성에서만 이백오십육 퍼센트가 차이 나고요. 하루 다섯 번 인자 대화를 한다 쳤을 때 천이백팔십 퍼센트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확률이 개별 적용이라 한다 하더라도 시행 횟수가 많을수록 평균값에 맞춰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절대 무시할 수 없는 확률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 등장 확률에 대해 깊게 이야기한 이유가 이 두 카드의 메인인 기초 능력치 증가 효과를 최대한 이득 보기 위해서는 결국 스피드 훈련에 등장하는 게 가장 중요하며 똑같이 더블 보너스를 가지고 있으면서 특기율이 더 높은 헤일로보다는 낮은 티어로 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능력치 증가량이 에스알이 에스에스알을 따라올 수 없다 이야기를 하셨던데요. 도대체 어디서 나온 근거 없는 주장인지 모르겠으며 사진만 보더라도 트레이닝 상승치를 보면 헤일로가 카와카미와 동일하고 파워 부분만 테이오보다 살짝 낮은 정도입니다. 특기율에서 나는 차이를 봤을 때 이 둘보다 분명 위에 있는 게 킹 헤일로라 생각하고요. 테이오가 파워 상승량이 저렇게 높다 이야기할 수 있지만 테이오가 저리 높은 이유는 비정상적인 컨디션 효과 증가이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컨디션 효과 증가는 하변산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단일일 때 최고 효율인 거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또한 컨디션이 저로주일 때만 받는다는 제약이 있고요. 에이씨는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 때문에 추천한 것으로 저는 체력 이십 증가가 잘 서져서 막판에 삼 우정 훈련을 받아 고점을 찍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렸고요. 영상 내에서도 육성 난이도를 낮추는 픽이므로 경험이 쌓일수록 기피하는 카드라고 짚고 넘어간 걸로 기억합니다. 이야기가 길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주력픽만 쓰고 이야기한다고 하셨는데요. 저는 전체적인 자료와 개인적인 경험을 통해 티어 리스트를 작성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많은 사람들이 주력으로 쓴다면 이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마무스메가 가볍게 하면 좋은 게임인데 디테일로 들어가면 신경 쓸 부분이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의견이 많이 갈리는 부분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고점으로 향하는 방식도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기에 더 그렇고요. 그렇게 요즘 영상을 제작할 때 제 경험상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주관적인 의견으로 이런 방법도 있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참고만 하시고 여기서 다른 자료들을 더해 고점을 노리시길 바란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간 과정과 디테일들을 영상 내에서 최대한 줄이는 이유는 여러분이 최소 시간으로 알짜배기 정보들을 얻어가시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판단의 근거가 되는 간략한 자료들만 영상 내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걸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앞으로 티어리스트 영상에도 지속적으로 비평이 달릴 것 같아 앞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고요. 우마무스메의 특성상 주관적인 의견이 들어가는 만큼 참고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냥 참고 보시라고요. <laughs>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럼 여러분들 유바!
やっとみんな会えたね。 Don't stop no don't stop 全力走りたい芝コース中君の追い切りメニュー頼声出せ叫べそれではいはいだけだった全力上がりたい譲れない夢の途中始めようここから最高ストーリー。憧れの地へ語り合ったメモリーもうドキドキもときめきも抑えられないたまんない熱いハラハラが止まらない君と走り競いゴール目指し遥か響け届けミュージックずっとずっとずっとずっと想い夢がきっと叶うならあの日君に感じた何かを信じて春も夏も秋も冬も越え願い焦がれ走れああ勝利へ Don't stop no don't stop.